네, 안녕하세요. 대국민 캠핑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경남 함안에 왔는데요. 그레이트 모빌이라고 여기 왔습니다. 중고 카라반 그리고 중고 캠핑카, 이제 캠핑카는 몇 대 없어요. 여기 보이시는 앞에 보이는 거 퓨즈, 그리고 여기 글램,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 카라반부터 이렇게 쭉 있습니다. 카라반 쭉 있기 때문에 요 카라반 관련해 가지고 중고 매물 많이 있다는 거 잠깐 이렇게 둘러볼게요. 어떤 카라반들이 있는지 우선 코치맨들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퓨즈 모델 여기 잠깐 지나갈게요. 요거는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이게 코치맨, 코치맨, 텐트, LMC, 그리고 쭉 가볼게요. 코치맨, 또 코치맨, 네, 저기 뒤쪽까지 이렇게 쭉 모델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 중고 카라반 관련해 가지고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경남 함안에 있는 여기 그레이트 모빌 요 하단에 연락처 올려 드릴 테니까요. 거기 관련해서 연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볼 모델이 바로 이겁니다. 네, 어떤 거냐, 여기 요겁니다. 네, 글램 i790C라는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는 중고 매물을 원래 소개시켜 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번호판이 없죠. 번호판이 없는 중고차 금액의 신차입니다. 근데 차대 자체가 21년 차대이기 때문에 금액이 조금 떨어졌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관련 내용은 하단에 이렇게 옵션들을 전체적으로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간략하게 이 모델 말씀드릴게요. 키로수는 900km. 네, 900km 이제 간 넘었고요. 여기 글램 i790C 모델 같은 경우는 5인승이에요. 5인승. 5인승 모델이고 완전 유러피안 캠핑카에 가까운 이 모델이죠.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수가 300리터, 오수가 200리터, 153리터 양문형 냉장고 달려 있고요. 그리고 리무진 시트 교체, 알대, 그리고 좋은 게 알대죠. 알대. 알대가 풀 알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은 풀 알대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그리고 배터리가 1200A, 태양광은 990이죠. 1000W급, 그리고 3kW 인버터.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한 가지가 딱 특수한 게 있죠. 신데렐라 변기. 신데렐라 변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모델입니다. 오늘 여기 그레이트 모빌에 와서 최 실장님과 함께 이 차량 둘러볼 건데 다양한 캠핑카, 다양한 이제 카라반 보시려면 함안에 있는 여기 그레이트 모빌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최 실장님과 함께 이 모델 둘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레이트 모빌 최 실장님.
네. 네.
<laughs> 네.
네, 최영경 실장입니다.
네, 처음으로 여기 대국민 캠핑카 처음 나오시는데 오늘 소개해 드릴 게 신차가 아니에요.
네. 네네네.
신차예요. 제가 무슨 말 드리냐면은 중고도 아니고 <laughs> 새 것도 아니고, 네, 어떤 차인지 한번 잠깐.
네네. 그렇죠. 맞죠. 일단 저희 200호 베이스로 만들어진 글램 차량이고요.
네,
차량 이름이 이제 글램인 거죠.
네,
200호 차량 베이스, 200호 베이스로 만들어진 차량이고, 왜냐하면 21년식 베이스다 보니까 저희가 중고차로 하기도 뭐하고 신차로 하기도 뭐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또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개별 소비세가 포함이기 때문에, 보통 신차도 요새 다 제작을 하시면 개별 소비세가 다 별도로 다 제작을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얘도 처음에는 2억이 넘던 차량인데 저희가 베이스차가 21년이다 보니 21년도에 수입해서 오다 보니까 저희가 금액을 할인해서, 대폭 할인해서 그냥 정말 약간 중고차 같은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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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이제 사용감이 없습니다.
없죠?
네, 신차급이니까 사용감이 없기 때문에, 네, 이렇게, 그러니까요, 번호판.
그냥, 네, 신차급이죠, 그냥. 네. 아직 번호판도 안 달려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이게 보시는 분들은 모르니까 혹시 이렇게 조금씩 사용감 한번, 왜냐면은 신차라도 캠핑카 회사들은 왜 만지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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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맨날 만지죠.
그러니까 그걸 볼 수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기스가 났냐, 뭐 데미지가 있냐, 이런 걸 또 조금씩은 봐야 되니까, 네, 한번 쭉 돌아볼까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네. 쭉 훑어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사실은 요게 지금 저희가 함안으로 옮겼지 않습니까?
네, 네.
오기 전에 데칼 작업을 새로 다 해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녹색깔 주황, 아, 흰색에, 네,
아니요. 원래는 캐빈에 그냥 흰색에 아무것도 없이 판넬만 있었는데, 함안 내려오기 전 딱 데칼 작업을 해서, 보통 저희가 데칼 색깔을 고를 수가 있는데, 제가 그냥 제일 무난한 색으로 제가 그냥 정해서 차를 받았습니다.
네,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레이톤을 처음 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레이트 모빌이라서. <laughs> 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 하부에는 작은 수납도 아직 아무것도 안 실려 있죠.
오케이. 네, 네, 네.
사실 아직 클리닝도 아직 덜 마친 상태에서 지금 밖에 꽃가루가 너무 날리다 보니까 지금 세차만 간단하게 했는데, 이제 그리고 출입문, 그리고 이제 글램의 최고의 자랑거리들 알데, 필리핀사의 가구, 그리고 팔로마 판넬.
맞아요. 네, 네. 세 가지. 네, 네, 네. 근데 이게 궁금하신 게 여기 또 신차도 아니고 중고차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유럽 거예요, 한국 거예요?
네네. 다 수입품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까요? 실내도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이 탈 수 있게끔 만들어진 유럽형 차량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 갖고 와서 조립을 한국에서.
다 갖고 와서 여기서 차대에 전부 다 조립을 한 겁니다.
네, 네.
심지어 판넬까지.
그러니까,
가구도 그대로 맞춰서 들고 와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가구를 올리고 판넬이 올라가거든요.
네,
판넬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무거운 판넬을 쓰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그 팔로마사의 특이한 그 판넬이 있습니다.
네,
특유의 판넬을 가지고 사람이 손으로 들러 올려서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더 견고하고 단열도 더 좋고요.
네.
그리고 뭐 보시면 이제 얘는 이제 뭐 아시겠지만 알대, 풀알대로 유명한 차잖아요.
가스통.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스 들어가 있고 이제 절체기까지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는 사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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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들어가 있는 것 중에 또 변기 때문에. 네.
네네네, 맞죠. 이 변기 멋지잖아요.
네. 1,000만 원짜리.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납도.
또 뭐 짐을 실은 적 있으세요?
짐은 그냥 여기 오기 전에 이 이베코에서 나오는 박스 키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네. 있죠.
그런 짐을 실어서 아직 청소를 안 한 상태입니다.
네. 청소하면 깨끗하게.
청소하면 제가 또 클리닝 전문이지 않습니까?
네. <laughs>
<laughs> 뒤로 돌아보시면 이제 뒷판내에 들어가 있고요.
네. 뒤쪽에. 네.
그래서 뭐 기스라든지 도장 부분에 있어서 흠이 되는 부분들은 일절 없습니다.
네. 저도 계속 보고 있거든요. 두 눈으로.
네네네.
네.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네.
네.
똑같이 개방형으로.
여기도 배터리 작업은 다 돼 있는.
네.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네. 캡만 이제 씌우면.
네, 캡만 씌우면 되고, 혹시나 왜 출고하실 때 인버터를 듀얼로 달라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네. 네.
그러면 또 작업을 해야 될 때 뜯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네, 확정이 되면 이제 하실 거면 작업을 하고, 아니면 그냥 저희는 바로 그냥 체결하면 됩니다.
네. 주인 확정되면. 네. 네. 네, 이렇게 이미
그리고 이제 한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청수,
물주입구. 네.
그리고 알대 토출구까지.
네. 야, 요거 있고 없고 크거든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써본 사람들은 또 아니까.
네네.
네.
그렇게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바깥 외관을 보셨고, 글램의 특징이 뭐냐면은 위에 보면 그 벙커가 되게 날렵해요.
네. 네. 네.
우리나라는 왜 벙커 위에 침상을 많이 두고 잠을 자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얘는 안에 드랍 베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유럽식 스타일로 조금 매끈하게, 네, 쫙 올라가게, 바람의 저항도 덜 받겠죠, 사실은.
네. 앞유리에서 이렇게 쫙 올라가는 그, 네. 네네네.
네.
자, 우리가 이렇게 같이 외관을 둘러봤고요.
네네.
이제 우리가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드론을 살짝 띄워가지고 위쪽 잠깐 보고 오실게요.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운전석에 탔고요.
네.
그래도 이게 신차 리뷰가 아니기 때문에 시동도 걸어 봐야 되고, 네, 시동 안 걸린 거 팔 수는 없으니까.
아, 그렇죠. 키로수 제일 중요하신 거죠.
네, 키로수.
아우, 에어컨 잘 나옵니다.
네, 아, 소리가.
<laughs> 네.
네, 이것도 매립돼 있고요.
네, 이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에어서스나 뭐 에어서스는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네.
근데 뭐 따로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거는 나중에 뭐 옵션을 하시는 분들은 원하시면 하시면 되고, 아니면 뭐 굳이 차량 화물을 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크게 영향은 가지는 않더라고요.
네. 굳이 안 하셔도 네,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상관없습니다.
키로수 잠깐 볼게요.
네.
네, 이렇게 키로수 보고, 네네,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한번 보면, 네, 뜨는 게 없죠.
그리고 계기판에 뭐 뜨는 거 없잖아요. 네, 문만 열려 있다, 이제.
문만 지금 열려 있고, 키로수도 지금 저희 하만 이제 인증받고 본사까지 오는데 지금 걸린 키로수까지 해서 지금 딱 902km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시트도 글램에 맞게, 네.
시트도 네, 전부 다 커버링 다 한 거.
네, 다 한 거죠.
네네네.
깨끗하게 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 새 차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바로 워크스루 해볼까요?
그럴까요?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제가 패널을 건드렸는데 꺼져 있었잖아요.
네. 네.
왜냐면 장시간 캠핑을 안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는 메인 퓨즈가 뒤에 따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 다 전기를 내리셨다가 다시 올리시면 전반적으로 불이 들어오는 그 락도 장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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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런 걸 다는 이유가 혹시나 모르는 전기를 켜놓으면 방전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제품들은 네, 방전되는 경우가 200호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안 하시면 방전되는 경우가 간혹 많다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런 장치를 넣어 놓은 겁니다.
네. 네.
아주 디테일하죠.
네.
이렇게 이제 메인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
네.
옆에 보면 이제 적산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혹시라도 지금 설명드리는 것 중에 뭔가 안 된다, 기능이 안 된다, 이게 없겠지만 혹시라도 있으면 신차이기 때문에 그레이트 모빌에서 전부 다 네, 해서 나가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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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렇죠. 만약에 뭐 지금 소개를 드릴 거지만 대부분 그냥 보시면 캠핑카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들은 들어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네.
근데 뭐 추가적으로 배터리를 늘리고 싶어, 인버터를 조금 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듀얼로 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요새 왜냐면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다 보니까 에어컨을 많이 사용하시면 인버터 같은 경우는 한 개가 오래 써버리면 과부하가 걸려서 떨어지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에어컨 같은 경우로 듀얼로 따로 빼시고 다른 전기를 따로 쓰시고 하시는 분들이 캠핑카 유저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거는 이제 옵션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네, 기본은 3km 들어가 있는 거.
네, 기본은 3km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기능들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일단은 뭐 운전석에서 바로 walk-through에서 들어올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이제 오시게 되면 이 차는 기본 5인승입니다.
네, 5인승.
5인승 차 5인 취침으로 인증을 받은 차고요.
네.
보시다시피 리빙 공간.
네. 깨끗해요.
네네.
네. 깔끔합니다.
네, 아직 제가 먼지를 다 못 닦았습니다.
네. <laughs> 먼지까지는 안 보여요.
<laughs> 네.
네.
그거 아직 클리닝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만 보시면 되고, 위에 보시면 이제 드랍 베드.
네. 이것도 비싸거든요.
그렇죠.
네.
얘도 이제 올리시고, 이렇게 녹색 불이 들어와요.
네.
그러면 이제 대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드랍 베드가 설치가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사다리를 이용해서 올라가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네트 추락 방지용으로 양쪽에 되어 있어요.
네. 좌우로. 네.
그러니까 애들이 이런 데 올라가서 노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뭐 어른들도 잘못하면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저쪽 편은 상관없는데 이쪽 편은 하나 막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드랍에 2인분 주무실 수 있고 밑에 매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위에 2인분.
네.
네.
그리고 뭐 독서등 옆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런 것들은 다 유럽형으로 부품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유럽형입니다. 다 부품은 유럽에서 수입해서 들어옵니다.
네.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뭐 이런 캡 같은 거 아닌 이상은 모든 기능적인 것들은 다 수입해서 들어오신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 근데 이게 5인승이잖아요.
네네.
시트가 한 개가 안 보이는데.
가르쳐 드릴게요.
네.
<laughs> 이제 저희는 또 중요한 거는 시트가 전부 다 앞보기라는 거.
네. 네. 전체 앞보기.
네. 그래서 앞에 1열에 두 분, 이제 2열에 세 분이 앉으시는데,
네.
얘가 조금 느린 감은 있지만 그래도 앞을 보고 할 수 있다는 장점.
느리죠. 네. 그리고 전동이라는 거.
전동이라는 거.
네.
네.
생각보다 별로 안 걸립니다, 이거.
뭐 이 정도는 그래도 뭐 펴고 접고 하는 거 <laughs> 수동보다는 빠르진 않을까요?
있을만. 네. 땀날 정도는 아니네요.
아, 땀은 안 납니다.
네.
그냥 손가락에 힘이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끝났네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더 눕힐 수도 있어요.
네. 네.
이거 아직 제가 커버를 안 씌운 상태고요.
네. 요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벨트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시트 고장 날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시트, 네, 앞으로 앞보기로 앉아서 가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얘는 왜 빠졌니?
그리고 슬라이딩 TV.
네, 슬라이딩.
네.
그리고 이제 얘도 뭐 간단하게
네. 얘는 훨씬 빠르네요.
훨씬 빠르죠.
네.
이렇게 27인치 TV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공간이 많이 넓다 하면 넓겠지만 또 TV는 막 더 큰 거는 와이드한 걸 넣을 사이즈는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네, 딱 요 정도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사이즈. 네. 네. 이게 지금 다른 캠핑카보다 폭이 넓죠?
네, 조금 더 넓어요.
네.
예, 양쪽으로 한 10cm 정도 더 넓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네. 그리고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것도 있고.
예, 그래서 들어왔을 때 왜 글램이라고 얘기하면 되게 좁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사실은 있으세요. 근데 오셔가지고 직접 보신 분들은 와, 안에 다른 차들보다 훨씬 더 넓다라는 얘기를 항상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뒤쪽도 계속 볼까요? 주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얘는 이제 주방 공간.
네.
그리고 위에 수납 도어 들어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락을 눌러서 쓸 수 있는 수납 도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얘는 저희가 가스를 아까 보셨다시피 가스를 쓰기 때문에 10kg짜리 가스가 두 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가스로 식사를, 인덕션 아닙니다. <laughs> 네, 쓰실 수 있고, 얘도 수저 이런 식으로 돌려서 쓸 수 있게끔.
네. 인덕션 아니고. 네. 다 유럽형.
네, 유럽형입니다.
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데포트사 겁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살아보려면 이건 지금 제가 정리를 안 해서 그런데 이런 식으로 수저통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이거 또 수납 넓죠.
여기도. 네.
네. 그리고 밑에는 저희가 점검할 수 있는 거.
네.
왜냐면은 이제 겨울에 동파 우려나 뭐 그런 간혹 있기 때문에 잠글 수 있는 기능들이 밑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제 전자레인지, 그리고 도메틱 3way 냉장고, 전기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가스도 가능한.
네. 네.
그리고 얘 제일 오면 되게 신기해 하세요.
네.
여기도 열리고 <laughs> 여기도 열리거든.
네. 잘못해서 같이 열면 떨어집니다, 뭐.
그러니까 <laughs> 설마 그렇게까지.
<laughs> 네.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왜 그러셨을까? 그래서 이렇게 도메틱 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거 리터수도 크잖아요. 150,
그래, 맞아요. 얘가 150리터죠.
153리터.
153리터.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맥스팬 다 달렸고요.
위에 맥스팬 들어가 있고요.
네.
이제 위에 또 트루마, 아벤타,
네. 네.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에어컨.
그리고 뒤로 오시면, 네, 샤워부스.
네. 샤워부스. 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차의 또 장점 같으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같이 쓰게끔 되어 있잖아요. 근데 얘는 분리형이라는 거.
네. 분리형. 이거 되게 좋잖아요.
저는 이거 되게 추천해요. 아, 나 막 씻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막 애기가 화장실 가고 싶다 이러면 어떡해.
네.
<laughs> 씻고 나갈 수도 없고.
나눠야. 네. 네. 끊어야죠.
<laughs> 네, 왜냐면 또 공간이 되게 좁다, 협소하다 보니까 다른 차들은.
<laughs> 네.
근데 그런 거 없이 샤워실도 엄청나게 커요. 뭐 오프님 아시지만 제 등치 한 등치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딱 들어갑니다.
<laughs>
<laughs> 딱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밑에 바닥도 나무판으로 다 되어 있고요.
네. 또 분할도 되고.
얘는 이제 또 중문.
네.
씻고 나왔는데 옷을 갈아입어야 되잖아요.
네.
밖에 사람 있는데.
네.
그러면 이렇게 중문.
네. 두 집 살림, 네. 이렇게 가능하게끔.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제 얼른 이제 들어가서 화장실.
네.
요게 이제 메인이잖아요.
아, 이거 진짜 메인이죠.
네. 네.
뭐 어제 이제 전화 오셔서 상담하셨던 분이, 근데 그거 진짜 1,000만 원이에요? 물으시더라고요. 예, 변기 1,000만 원 맞습니다.
네. 네.
다 태워버리죠.
어디까지 태우는 거예요?
음식물도 태웁니다.
네.
네.
음식물 넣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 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뭐 따로 생각을 안 해봤는데, 실제로 쓰시는 고객님들이, 아, 나는 음식물 조금 남으면 그냥 음식물 버려요 이러시더라고.
네. 네.
왜냐면 이런 여름 지금 딱 더울 날은 차 안에 두시면 음식이 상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뭐, 버려서 태운다 하시더라고.
네. 신데렐라입니다. 네.
신데렐라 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태우는 거.
네.
이렇게. 요거는 호불호 없이 다들 써보신 분들은 다 좋아하더라고요.
네. 아, 써보신 분들은 무조건 하세요. 아, 그러니까, 다 만족도 높은 거.
네. 네.
그리고 작은 세면대 들어가 있고.
네. 작지 않습니다. 결코.
예.
네. 이렇게.
예, 뭐, 그래도 손 씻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할 정도는, 네.
네. 그 정도는. 네.
그리고 이제 앞에 보면 그냥 전면 거울이 들어가 있고요. 위에 수건 넣을 수 있는 이제 수납장.
네. 네.
그리고 위에도 팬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스팬 들어가 있고.
그리고 부동액 같은 경우는 다른 차들 같은 경우 부동액 채우면 어디 하부를 열거나 뭐 조금 어렵게 부동액을 채우셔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위에 그냥 캡만 열고 눈금만 보고 보충을 할 수가 있다는 점.
네. 네.
그래서 자가로도 이용하시기가 참 편하실 거예요.
편하게. 알되니까. 네.
알되니까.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풀알대잖아요.
네. 바닥까지.
네, 바닥까지 풀알대.
네.
그리고 뒤로 오시면 이제 침실.
네.
침실 공간은 이제 보시다시피 제가 봤을 때는 3명은 충분히 주무시거든요.
네.
그리고 갈비살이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면 이렇게 매트를 끼워서 3인이 주무실 수 있게끔 또 만들 수 있고, 아니면 나 각자 잘 거야 하시면 <laughs> 각자 주무셔도 되고.
네. 네. 11자, 디귿자, 통.
네, 11자 베드, 네, 디귿자 다 됩니다.
네, 이렇게 다 되니까 높이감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네.
위에 올라가서 못한.
그럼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앉아서 생활을 하셔도 사실은 뭐 닿는 높이는 아니기 때문에 충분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게 비닐, 새 거.
새 <laughs> 겁니다.
네, 이거 다 새 거.
아직 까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거 미사용차 가격은 중고.
진짜 미사용차예요. 네.
네, 그래서 이거 옵션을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키로수는 900km, 902km 정확하게.
902km. 네. <laughs> 네. 정확하게 902km.
네, 21년 차대.
네. 21년 차대에 등록을 하시게 되면 아마 25년으로 등록은 되지만 차대 베이스만 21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저희가 장점이 이 보증기간 warranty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차에 대한 AS를 어떻게 받아요 하시는데, 사실 지금까지 제가 출고한 차들이 차에 문제가 있어서 들어오시거나 또 그리고 막 크게 AS가 걸려서 들어온 차들은 사실은 없어요. 없는데 저희가 차대도 1년 동안 보증을 해드리고 캠핑카에 대한 보증도 1년 동안은 해드립니다.
네, 등록 기준으로.
등록 출고 기준으로.
네, 출고 기준으로.
네네네, 그렇죠.
네, 그리고 네, 배터리는 배터리?
그렇게 하고, 배터리는 저희가 인산철 1200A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태양광, 아까 드론을 띄웠는데 태양광이 없죠.
네, 없어요.
네, 출고할 때는 올라가 있습니다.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혹시나 하는 조금 더 추가하실 분들을 위해서 추가할 때 이거 네.
네, 네, 왜냐면 저희가 그러고 난 뒤에도 뭐 등록도 해야 되고, 나머지 뭐 사소한 것도 점검도 해야 되고, 태양광 작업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는 바로 출고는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한 일주일이라는 기간을 좀 주셔야 저희가 완벽하게 테스트까지 마치고 출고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
그리고 총호수도 리터수가 늘는,
네, 예전에는 제가 알기로 250이었는데, 250 애매한데 더 키울 수 없나 했더니, 사실은 더 키울 수 있는 용량을 많이 늘리지는 못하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최대한 늘린 게 저희가 또 스탠으로 넣어가지고 300리터.
네. 네.
예, 그리고 오수 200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요 자세한 사항은 요 말씀하시는 동안에 하단에 이렇게 표가 올라갔을 거고요.
네네. 네네네.
요 표 관련해 가지고 전화번호도 올라가 있어요.
네네.
네. 그리고 오늘 아까 인사하기 전에 저희 쭉 둘러봤을 때 뭐 코치맨부터 다양한 카라반들이 많았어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그리고 이 캠핑카도 이제 앞으로 더 들어온다고, 네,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관련해 가지고 차 종별로 궁금하신 분은 네.
네. 저희 이제 카페에도 앞으로 이제 매물이 계속 올라가게 될 거고요.
네네.
전화를, 이제 전화번호가 제가 받을 거예요.
네네네.
<laughs> 전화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이제 상담도 드릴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카라반 사업, 중고 사업부, 캠핑카 중고 사업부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확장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글램 차량 아니더라도 다른 차량들도 많이 보실 수 있다는 거, 앞으로 좋은 매물들이 많이 들어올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촬영이어서 이렇게 봤고, 다음에도 또 뭐 퓨즈도 봐야 되겠고, 카라반도 봐야 되겠고, 많은 또,
네네. 네. 그렇죠. 카라반도 봐야 되고 퓨즈도 봐야 되고 봉고 1톤 차도 들어올 거고 지금 많아요.
네, 네, 많이 있을 거니까 또 많이 있을 때 또 와서 또 같이 한번 또 소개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렇게 만나 뵈서 네, 소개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